안녕하십니까? 이재희 지식티비입니다. 이번 주제는 역사편으로 한국사에서 외세의 침입을 대파한 삼 대첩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사의 삼 대첩은 고구려시대 을지문덕의 살수대첩, 고려시대 강감찬의 귀주대첩, 조선시대 이순신의 한산도 대첩을 들 수 있습니다. 이번 두 번째 순서에서는 고려의 강감찬 장군이 거란군을 크게 물리친 귀주대첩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강감찬의 귀주대첩은 천십팔 년 현종 구 년에 고려의 세 번째 침입한 거란군, 즉 요나라군을 강감찬 장군이 이끄는 고려군이 천십구 년 삼월 십일, 음력 이월 일일 귀주에서 크게 무찌른 전쟁입니다. 거란은 당나라 말기 오대의 혼란 속에서 구백십육 년 신덕왕 오 년에 요나라를 세우고 중국 대륙을 정복하고자 하였습니다. 여기서 오대는 당나라가 멸망하고 송나라가 세워지기 이전까지의 과도기에 중원에서 흥망한 후량, 후당, 후진, 후한, 후주 등 다섯 왕조를 말합니다. 고려는 고구려의 계승국임을 내걸고 건국하였기 때문에 초기의 대외정책은 고구려의 옛 영토를 회복하는 것이었습니다. 북진 정책을 추진하는 고려는 중국에서 구백육십 년에 송나라가 세워지면서 송나라와 국교를 맺고 거란은 멀리했습니다. 거란은 송나라를 정복하기 위해서는 고려와 송나라의 관계를 차단해야 했기 때문에 세 차례에 걸쳐 고려를 침입하게 된 것입니다. 소손녕이 이끈 거란군은 고려와 송나라가 더 가까워지는 것을 막기 위해 구백구십삼 년 성종 십이 년에 제일 차 침입을 해왔습니다. 고려의 서희는 거란군이 침입한 의도를 간파하고 소손녕과 외교적 담판을 벌였습니다. 이때 서희의 담판은 거란이 차지하고 있는 옛 고구려의 영토를 돌려준다면 송과의 국교를 단절하고 거란과 국교를 맺겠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고려는 소손녕이 서희의 요구를 받아들임에 따라 압록강 이동 지역에 강동 육조를 설치하여 행정구역에 포함시켰습니다.
여기서 강동 육주는 압록강 이남의 청천강 이북에 있는 평안도 해안지방에 설치한 용주, 철주, 통주, 곽주, 기주, 흥화진 등 육주를 말합니다. 이로써 고려는 거란과의 합의에 따라 현재의 평안북도 일대의 고려 옛 영토를 회복하게 되었습니다. 고려는 거란군을 외교력으로 물리치면서 강동 육주를 차지하였지만 여전히 거란을 멀리하면서 친송 정책을 유지했습니다. 이때 고려에서는 경종의 제삼비 헌애왕후가 목종의 뒤를 이을 왕순을 몰아내고 정부 김치양과의 사이에서 낳은 아들을 왕위에 올릴 음모를 꾸미고 있었습니다. 이에 서경 도순 검사로 있던 강조가 군사를 이끌고 개경에 입성해 목종을 폐위시키고 왕순을 왕으로 세운 강조의 정변이 일어났습니다. 거란은 고려가 거란과의 약속을 어기고 친송 정책을 고수하자 강조의 목종 폐위 사건을 빌미로 천십 년 현종 일 년에 제이 차 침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때는 거란왕 성종이 직접 사십만 대군을 이끌고 압록강을 건너 침입하여 고려의 수도인 개경이 함락되었습니다. 개경이 함락되면서 고려의 현종은 경기도 광주와 공주를 거쳐 전라도 나주로 피난하였습니다. 그러나 고려군을 이끈 양규의 반격으로 전투 의지를 잃은 거란군은 고려왕이 거란으로 입조할 것을 요구하면서 천십일 년 현종 이 년에 퇴각하였습니다. 그러나 거란은 고려왕의 입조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이유로 강동 육주의 반환을 요구하였으나 고려는 이를 거부하고 국교를 단절하였습니다. 그러자 거란은 천십팔 년 현종 구 년 십이월에 소배압이 십만 명의 군사를 이끌고 압록강을 건너 제삼 차 침입을 해왔습니다. 여기서 소배압은 거란이 제일 차 침입을 해올 때 서희와 담판을 했던 소손녕의 형입니다. 거란의 제삼 차 침입에는 상원수 강감찬, 강감찬과 부원수 강민첨이 군사를 이끌고 강동 육주 중의 하나인 흥화진성의 삼교천에서 거란군을 패퇴시켰으며 이를 흥화진 전투라고 합니다.
삼교천은 흥화진성의 동쪽에서 서쪽으로 흐르는 하천으로 강감찬이 이끄는 고려군은 천십팔 년 십이월에 압록강을 건너, 건넌 거란군과 첫 전투를 벌인 곳입니다. 흥화진 전투에서 강감찬은 성 동쪽의 삼교천 상류에서 굵은 밧줄로 새 가죽을 꿰어 물을 막고 기병 일만 이천 명을 매복시켰습니다. 이때 강감찬은 거란군이 삼교천을 건널 때 새 가죽으로 막아놓았던 물을 열고 총공격으로 대승을 거두었습니다. 흥화진 전투에서 고려군에게 크게 패한 거란군은 이번에는 수도인 개경을 공격하기 위해 남진하였습니다. 그러나 거란군은 지금의 평남 자산군인 자주 내구산에서 강민첨이 이끄는 고려군의 공격으로 격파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란군은 개경을 향해 진군하였지만 개경 전투에서도 많은 군사들을 잃었습니다. 거란군은 연이은 패배와 고려군의 철통 같은 방어로 개경을 점령할 수 없었기 때문에 진격을 포기하고 퇴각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고려의 강감찬 장군은 거란군이 퇴각하는 중간에 군사를 매복시켰다가 귀주의 동쪽 벌판에서 총공격으로 거란군을 섬멸시켰습니다. 귀주는 강동 육주에 속한 곳으로 지금의 평안북도 기성에 있으며 거란의 제일 차 침입 때 서희가 소손녕과 담판으로 되찾은 곳입니다. 강감찬이 이끄는 고려군의 공격으로 십만 명의 거란군은 거의 전멸하고 겨우 수천 명만 목숨을 건졌으며 이 전투를 귀주대첩이라고 합니다. 강감찬 장군은 고구려의 을지문덕 장군, 조선의 이순신 장군과 더불어 왜적의 침입에 나라를 위기에서 구한 명장입니다. 서울 관악구 봉천동에 있는 낙성대는 강감찬 장군의 출생지로 하늘에서 큰 별이 떨어진 날 강감찬이 태어났다고 하여 붙여진 이름입니다. 이로써 거란과의 이십오 년 동안 거듭된 전쟁은 귀주 대첩에서 고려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그 후 거듭된 전쟁에서 패한 거란은 고려에 대한 침입을 포기하고 외교로 정책을 전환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거란이 요구한 고려왕 현종의 입조와 강동 육주의 반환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동아시아 지역의 국제정세는 고려와 송나라, 거란이 세운 요나라의 삼국이 공존하면서 세력의 균형을 유지하게 되었습니다. 고려는 그 후에 수도 방어를 위해서 개경 외곽에는 나성을 축조했고 북쪽에는 북방민족의 침입을 막기 위해서 천리장성을 쌓았습니다. 천리장성은 천삼십이 년 덕종 이 년에 공사를 시작하여 십여 년 후 천사십사 년 정종 십일 년에 완공하였으며 압록강 서쪽부터 함경남도 영흥의 도련포까지 이어졌습니다. 지금까지 역사편으로 강감찬 장군이 이끄는 고려군이 거란군을 귀주에서 대파한 귀주대첩에 대한 과정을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방송에서는 한국사의 삼 대 첩 중 세 번째 순서로 이순신의 한산도 대첩에 대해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강감찬의 고려군이 거란군을 귀주에서 섬멸한 전쟁사를 지켜보면서 자주 국방의 중요성을 이해하는 계기가 되었길 바랍니다. 귀주대첩은 강감찬의 뛰어난 전략과 기지로 대승을 거두었던 전쟁으로 역사적 의의를 되새기면서 이재희 지식티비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